티컴짱 뉴스입니다. 당신이 망설이는 사이 워렌 버핏은 또 사고 있습니다. 지금 안 보면 진짜 뒤처집니다. 이거 놓치면 평생 가난한 쪽에 서는 겁니다. 일 점 애플. 버핏 자산 절반이 애플에 박혀 있습니다. 아이폰 쓰면서 애플 주식은 안 산다고요? 그럼 그냥 소비자 A로 남는 거예요. 이 점 코카콜라. 삼십 년 넘게 팔지도 않은 주식. 버핏이 죽을 때까지 들고 간다고 말한 유일한 주식. 콜라는 마시는데 주식은 안 산다. 진짜 바보지. 삼 점 옥시덴탈. 석유는 끝났다. 아니요. 지금도 미친 듯이 돈 뽑아냅니다. 버핏이 이걸 왜 또 샀을까요? 이유는 하나. 돈이 되니까요. 사 점 도미노피자. 불황, 상관없어요. 사람은 배달을 멈추지 않습니다. 버핏은 이걸 보고 샀고 티컴짱은 이미 따라 들어갔습니다. 오 점 일본 상사들. 버핏, 일본 기업에만 이십 조 박았습니다. 미쓰비시, 미쓰이, 마루베니. 자원부터 유통까지 다 쥐고 있는 괴물들. 한국 사람들은 아직도 몰라요. 이제 선택하세요. 구경만 하다가 또 기회 놓칠지, 티컴짱처럼 바로 움직일지. 구독, 좋아요, 알람. 지금 안 누르면 또 후회합니다.